할렐루야! 오늘은 오월 이십칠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말씀과 함께 시작하시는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평안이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면서 말씀의 은혜를 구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옵고 어두운 세상 빛 비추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세상에 주님보다 더 귀한 것 없사오니 귀한 그 주님의 음성 통해서 놀라운 주님의 사랑을 누리게 해 주시옵고 또 이 땅에 살아갈 힘 얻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늘의 문을 열어주셔서 주님만 나의 도움 되어 주시고 주님만 나의 빛이 되어 주시고 주님만 나의 친구 되어 주셔서 이 거친 세상 힘내어 살아가는 우리 모든 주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이 모든 간구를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이십구 장 십이 절에서 사십 절 말씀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중에서 십이 절 말씀과 삼십오 절 말씀만 봉독합니다. 일곱째 달 열다섯째 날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이레 동안 여호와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라. 여덟째 날에는 장엄한 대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아멘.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키던 여러 가지 절기 중에 가장 큰 규모의 번제를 드리던 절기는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는 초막절입니다. 사실 오늘 본문에서는 이 장막이라든지 초막이라는 이런 표현은 나오지 않지만 이 해당하는 본문의 평행 본문인 레위기 이십삼 장 삼십사 절 말씀에서는 칠월 십오일부터 이레 동안 지켜야 하는 절기를 초막절이라 하기에 오늘 본문을 보고 초막절에 대한 이야기구나 이렇게 명확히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은 제사를 드리면서 이레 동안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주하던 집을 떠나 초막을 짓고 생활을 해야 했습니다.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 이후 광야길을 지내온 사십 년 동안 그들을 보호해 주셨고 지켜주셨던 하나님을 기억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 절기는 초막절이라는 그 이름 외에도 거둘 수, 감출 장을 써서 거두어서 고이 간직하다는 의미로 수장절이라고도 불려졌습니다. 일 년간 지은 농사의 모든 것을 추수하고 또 저장한 후에 이레 동안 축제를 열어 하나님께 감사를 올렸기 때문에 수장절이라 했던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초막절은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셨을 뿐만 아니라 먹을 양식을 추수의 열매로 주신 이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절기이기도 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다 읽지 않았지만 이레 동안 어떻게 제사를 해야 하는지 첫째 날부터 일곱째 날까지 숫송아지, 숫양, 그리고 어린 숫양과 숫염소는 몇 마리씩, 또 고운 가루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야기를 하곤 여덟째 날에는 장엄한 대회로 모여서 또 어떻게 번제를 드려야 하는지 아주 체계적인 제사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숫송아지는요, 첫날 열세 마리에서 시작해서 하루에 한 마리씩 줄어듭니다. 그리고 숫양은 두 마리, 어린 숫양은 열네 마리, 속죄제로 드릴 숫염소는 그 한 마리였는데 계속 이렇게 그대로 고정되었습니다. 여기서 볼 수 있던 특징은 이 도표와 같이 체계적인 제사법 안에 뭔가 반복을 강조하는 것 같아 보이더라는 겁니다. 어떤 이들은 그런 이야기도 합니다. 칠 일간 드린 숫송아지가 총 칠십 마리가 되기에 이 칠십 마리에서 칠은 완전을 상징하는 숫자이고 십은 충족을 의미하는 상징적 숫자이기 때문에 칠십 마리의 제물은 완전한 충족을 위해 드린 제물로 본다. 뭐 이렇게도 이야기하는데요. 하지만 여러분, 굳이 이렇게 해석을 하지 않더라도 이스라엘의 출애굽 그 광야 생활을 기억하고자 하는 이 초막절 기간 동안 반복, 반복, 반복을 하면서 광야 생활 동안 아침에 눈 뜨고 또 밤에 잠들기 전까지, 아니 그들이 살아 숨쉬는 모든 순간은 하나님과 함께 해야만 이어갈 수 있다는 은혜를 기억해내는 반복, 반복, 반복이었을 겁니다. 그리고 매일 정해진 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만 했던 그 모든 순간은 아무리 바쁘고 하나님을 기억해내기 어려울 번잡한 세상 살이에서 잊지 않아야 하는 성실함을 깨어내는 반복, 반복, 반복이기도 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굳이 숫자의 의미를 부여하지 않더라도 제사를 드리면서 그들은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는 본질에 집중하는 반복, 반복, 반복을 해냅니다. 그렇게 그들은 초막절 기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침에 일어나면 번제 드릴 짐승들과 소제 드릴 고운 가루들을 반복하며 준비해서 광야 생활 동안 나의 모든 호흡을 위해 함께해 주신 하나님, 아무리 바쁘더라도 신실히 나아가야 했을 그 하나님, 그렇게 하나님께 집중해야 하는 기억을 반복하며 지켜갔을 겁니다. 그래서 초막절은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셨던 하나님에 대한 기억을 지키던 절기였습니다. 그들이 사십 년 광야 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지켜주심과 인도함 없이는 단 하루도 살아갈 수 없던 나날을 잊지 않게 말합니다. 그랬을 겁니다. 광야 생활 동안 나를 지켜줄 집이 없다는 어떤 불안함들, 내일 눈 뜨면 이동해야 하는데 어떤 앞길을 알 수 없다는 그런 두려움들, 매일 끼니를 어떻게 때워야 할까, 물과 양식이 끊겨져 있는 그 절박함 속에서 매 순간 함께해 주셨던 하나님을 초막절 기간 동안 기억을 지켜가는 일이었습니다. 아무리 지금은 우리가 살아가는 순간이 배부르고 잘 되고 있고 다 갖추어졌다 해서 착각하지 말고 하나님 은혜 없이는 단 하루도 버틸 수 없는 인생임을 기억하라는 부르심이었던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함께 나누는 초막절 말씀을 통해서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의 이 인생 여정 역시 어쩌면 광야와 같아 언제 어떻게 흔들릴지 모르는 초막에 살고 있다, 절박한 심정을 담고 계신 분은 없으십니까? 아니면 이제는 조금은 등 따숩고 배도 부르고 잘 되고 있고 잘 갖춰졌다, 조금은 은혜 누리고 있다, 그렇게 감사한 고백을 노래하는 분 또 있으십니까? 여러분, 이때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내 인생의 주관자는 과연 누구인가? 하나님 은혜 없이는 단 하루도 단 한순간도 버틸 수 없는 우리 인생 여정인데 그것을 잊고 살아왔지는 않았는가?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되돌아보며 기억해내야 하겠습니다. 나를 덮고 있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다면 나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구나. 여러분, 우리는 이 기억을 지켜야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 우리도 반복, 반복, 반복해야 하기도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레 동안 초막절기를 지켜야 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가 하는 모든 예배들, 그리고 올려드리는 모든 기도의 자리들, 때때마다 하나님의 이 성품을 드러내기로 결단해야 하는 이 모든 순간들, 그 한 번, 한 번, 한 번의 그 반복이 모여서 여러분들 삶의 초막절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은혜에 대한 기억을 지켜내는 우리 모든 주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를 깨워주시고 기억을 지키는 다짐의 마음을 품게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광야와 같은 인생 여정, 아무것도 예측할 수 없고 연약한 우리의 삶에 하루하루 필요한 모든 것들을 채워주시고 보호해 주시며 함께 해주신 하나님 은혜를 기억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예배, 우리의 모든 기도, 그리고 모든 찬양과 삶의 모든 순간이 단순히 반복되는 일상이 아니라 하나님 은혜를 기억해내는 믿음의 귀한 발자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은혜 없이 단 하루도 살 수 없음을 믿음으로 또 드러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우리의 소망, 우리의 기도, 우리의 모든 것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간구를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복을 빕니다.
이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언제나 함께 해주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 함께하심과 역사하심이 우리의 모든 예배, 우리의 모든 기도, 우리의 모든 호흡을 통해 하나님 은혜를 기억해내고 또 지켜나가길 소망하며 머리 숙인 시냇가하늘숲 과천교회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앞으로 걸어나가야 하는 우리의 모든 믿음 여정들 가운데에 또한 이 나라와 이 민족, 온 세상 열방 가운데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